아, 안녕하십니까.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 일 어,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지금 이제 미국이 그 그래프를 보시면은 아, 장 초반에는 상승했다가 이제 오후에 뭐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 전환, 어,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어, 보합을 이루다가 마감 내 상승, 나스닥도 보합대 상승, 이제 이렇게 마감이 되었는데, 어, 일단은 개별적인 기업 이슈에 따라서 조금 차별적인 종목 장세가 좀 이어졌습니다. 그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저커버그 회장이 어, 금융서비스위원회 가서 가상화폐죠, 리브라에 대해서 긍정적인 발언을 한 이후에 어, 한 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, 애플도 모건스탠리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하면서 음, 티비에 대해서 좀 좋게 본 것 같아요. 어, 그걸로 이제 한 일 점 몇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알파벳도 그 양자 컴퓨터 개발이란 이슈랑 그 다음에 씨에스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상향하면서 좀 상승을 했고, 근데 이제 캐터필러는 실적은 부진했지만 그 미중 무역 분쟁에 의한 요인이었고, 또 재고에 대해서는 뭐 이미 예정, 어, 이미 예상을 했던 수치만큼 했지만 감소할 것으로 보이고, 또 이제 앞으로 배당금을 늘릴 것이다 라는 것 때문에 어, 상승으로 전환을 했습니다. 근데 이제 반도체 회사인데 텍스, 텍사스 인스트루먼트가 예상 실적에 크게 못 미쳐가지고 칠 점 오 퍼센트가량 이제 빠졌는데, 어, 아마 이제 그 부분이 반영이 돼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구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이제 이게 어, 삼성전자에도 그대로 반영이 될지, 삼성전자는 좀 개별적으로 또 상승을 할지, 어, 그거는 밑에까지 보고 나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미국의 레포 한도가 확대됐는데 이게 지금 확대된 지 몇 시간 안 됐습니다. 그 미국 개장 거의 마감 직전에 이때 상승 전환했죠. 이때 미국 시장, 시간으로 새벽 세 시쯤, 아니 우리나라 시간이 아니죠. 미국 시간으로 세 시쯤에 어, 발표된 얘기인데, 어, 레포 한도를 확대한다고 합니다. 이 레포 시장에 대한 매입 금액을 한 원래 한 칠백오십억 달러였는데 하루에 어, 그거를 천이백억 달러로 상, 상향을 했고, 음, 여태까지 한 이천억 달러 정도가 들어갔습니다. 이제, 이제 그 레포 매입을 하게 되면, 레포라는 건 단기물이에요. 단기물을 많이 산다라는 것은 예전에 양적 완화할 때 장기물을 많이 샀죠. 근데 이번에는 양적 완화랑 비슷한 금액만큼을 인-, 어, 돈을 풀면서 이번에는 장기채가 아니고 단기채에 풀겠다라는 뜻인데, 이에 대한 현상은 제가 이제 월요일날 오후 시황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, 어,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월요일날 제가 결론이 뭐냐면 달러가 약세가 될 것이다, 중기적으로는 달러가 약세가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었는데, 아마 이 달러 약세 효과가, 어, 제가 월요일 오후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크게 하락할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이로 인해서 그 역외 달러 환율이 그 천백육십구 원까지 내려갔어요. 아마 이게 아침 시장에 반영이 되면은 한 삼 원 정도 내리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을 미리 좀 예측해 본다 그러면은 어, 야간 선물이 보합으로 마무리됐지만 야간 선물 마감 이후에 발표된 이후에 레포 확대가 어, 우리 시장에 긍정적으로 미칠 것 같아 가지고 강보합으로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, 근데 이제 삼 분기 지디피 발표랑 에스케이 하이닉스, 현대차 등의 실적 발표가 있어가지고 아마 이것들이 주가 흐름에 좀 변동을 줄 수 있는 어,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 요즘에 투자 심리가 많이 안 좋은데 많이 중요할 것 같고, 현대차, 음, 현대차도 실적도 중요하지만은 그 뒤에 가이던스와 컨퍼런스 콜이 어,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어찌됐든 오늘은 아침에는 강보합이지만은 어, 이후 발표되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어, 흐름이 바뀔 수 있다라는 거, 또는 그 흐름이 더 강화될 수 있다라는 거 어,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저는 어, 이따가 오후에 어, 오늘 우리나라 지디피 내용과 어, 그 다음에 어, 삼성, 아, 에스케이 하이닉스 실적, 그 다음에 오늘 주요 어, 중국과 그 움직임을 가지고 오후에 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